여야의 공천이 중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어, 현재까지로 보면 국민의힘이 잘 가고 있습니다. 무리한 공천에 대한 반발 있지만 제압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애가 김무성, 또 김성태 뭐 이런 분들 아닙니까? 음, 그리고 중진 배치도 별 무리 없이 가고 있습니다. 서병수, 김태호, 조해진 이 사람들을 현 지역구에서 어, 험지라고 할 수 있는 지역구, 어, 경상남도에서 험지라고 할 수 있는 민주당의 현역이 있는 지역구로 재배치하는 것도 그들이 특별히 반발을 하지 않고 잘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일단 잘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힘이요. 음, 정치는 그 현실이, 그 사실이 어떻든지 간에 국민에게 어떻게 보여지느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일단 국민의힘은 음, 불만이 표출된 듯 하다가도 바로 제압당하는, 그래서 국민 눈에는 사라지는 것으로, 사그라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국민의힘 공천이 지금까지 더 잘 되고 있느냐, 민주당이 잘 되고 있느냐라고 하면 국민의힘이 훨씬 더 원활하게 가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국민의힘 뭐 앞으로 엄청난 또 공천 파동이 있겠죠. 아직 티케이 공천이 시작도 안 됐어요. 그건 그렇고 민주당은 지금 상당히 복잡합니다. 어, 민주적인 정당이기 때문에 이런 공천을 앞두고도 이런 잡음이 나오는 것이 당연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국민들 눈에 자기들 밥그릇이나 챙기는 개싸움을 벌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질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사전에 검증위원회니 뭐 또 이 단수 공천이니 하면서 시스템 공천이 무너지고 있는 게 민주당의 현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처음에 검증위에서 검증하는 것은 당연하죠. 그런데 그때 무리한 검증이 있지는 않았느냐. 쳐내고 싶은 사람을 검증위원회에서 어, 그 검증위원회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쳐낸 것은 아니냐 하는 그런 우려도 있다는 것이죠. 일단 어제 민주당 공관위가 삼 차 공천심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스물네 개 지역구 중에 열 곳은 단수 공천하고 열네 곳은 경선을 원칙으로 하는 것으로 스물네 개 지역구를 발표를 했죠. 여기에는 서울 광진구 을의 고민정 의원이 단수 공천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는 지역구는 아직 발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뭐 오늘 내일 사이에 하게 되겠죠. 음, 내일이 토요일이니까 다음 주 초에는 아무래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다음 주 초쯤 발표를 하게 되면 또 한 번 내용을 겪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중진 용퇴 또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음, 요게 원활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올드보이 또 중진 의원 용퇴 뭐 이러면서 인적쇄신을 촉구하는 그런 발언을 하기는 했는데 비명계에서는 친명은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친명은 그대로다 이러면서 역공을 펴고 있는 것이죠. 특히 그 오선의 사무총장이죠. 조정식 사무총장 검증위 단계부터 문제가 됐습니다. 어, 이분이 경기도 시흥을에서 오선을 한 국회의원인데 음, 그때 김윤식 전 시흥시장을 검증위에서 그냥 쳐내버렸어요. 그러니까 조정식 사무총장이 사실상 혼자 있는 셈입니다. 그러니까 비명계에서는 야 이거 뭐 검증위가 사유화된 거 아니냐라는 지적을 그때 했습니다. 뭐 원칙대로 했다. 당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결국은 단수공천으로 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당내에서는 반발이 크겠죠. 특히 그 김윤식 전 시흥시장의 반발은 당시에도 굉장히 컸고 앞으로도 당의 리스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김병기 수석 사무부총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상대 후보들을 검증해서 다 쳐내버렸어요. 그러면은 여기도 사실상 단수공천이 되는 거거든요. 아니 새술은 새 부대에 라고 이재명 대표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왜 그게 새술이냐, 왜 그게 새 부대냐 라고 또 비명계에서는 묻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것에 명확하게 답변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노골적으로 자기 사람 심겠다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새술이, 새술은 새 부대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이건 민주당은 걱정이죠. 아무래도 중진 용퇴 또 올드보이 용퇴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게 맞죠. 이제 오선도 오선쯤 하고 사선쯤 하고 했으면 직업이 뭐 평생 직업이 국회의원입니까? 그런 분들이, 그리고 그분들이 정말 일을 잘했느냐 이 부분을 좀 잘 봐야 되겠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 그분들이 받아들이고 또 아 내가 용퇴하겠다 이렇게 용퇴 결정을 내릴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되겠느냐. 지금 민주당이 굉장히 내용에 휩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벌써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그런데 조만간에 현역 하위 이십 퍼센트 발표할 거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왜 하위 이십 퍼센트냐? 나 비명이니까 잘라내는 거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명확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은 이 사람들이 지금 갈 데가 있어요. 개혁신당이라는 제삼지대가 있다니까. 그러면은 이분들이 또 그쪽으로 옮겨가게 되고 이러면 총선에 당연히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재명 대표 등 지도부가 지난 십삼 일에 뭐 노웅래, 기동민, 이수진 의원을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이분들이 지금 사법 리스크가 있는 분들이거든요. 재판 중이라거나 뭐 이런 분들인데 이런 것을 논의했다고 동아일보가 어제자에서 단독 보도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당사자들이 크게 반발하고 있는 것이죠. 왜 밀실에서 회의를 하느냐, 내놓고 하지. 그러는데 그분들은 뭐 반발하고 있지만 음, 지도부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런 논의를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뭐 기자들 다 불러놓고 그 논의를 합니까? 그건 밀실이 아니라 그분들이 회의하는 공간이었겠죠. 그런데 동아일보가 그것을 알아서 어, 취재를 해서 보도를 한 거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노웅래 의원 같은 경우는 돈봉, 돈봉투 수수가 사실이라고 본인이 또 나중에 이야기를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분이 마포갑에서 사선입니다. 거기다가 돈봉투 수수 건도 있고 현재 뭐 재판에 넘겨져 있고 뭐 이런 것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당에서는 걱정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분들이 또 반발을 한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앞으로 민주당에는 큰 리스크가 될 것이다. 그리고 이제 가장 큰 문제가 임종석 전 대통령 실장이죠. 대통령실 비서실장이죠. 임종석 실장이 어 지금 그 홍익표 원내대표가 옮겨간 그 자리, 어, 이 자리에 중구 성동구 갑이죠. 여기에서 어, 여기에 내가 출마하겠다 이렇게 나서니까 이게 이상하게 친문 대 비명, 비문 싸움으로 비춰지는 겁니다. 이전에 임혁백 공관위원장이 윤석열 정권이 탄생하는데 어, 뭐 저 원인을 제공한 분들은 좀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임종석 실장이 크게 반발을 한 적이 있죠. 그렇지만 그 자리가 현역 의원이 타, 다른 지역구로, 그러니까 험지로 가면서 비어있는 지역구라면 임종석 의원, 임종석 실장이 그 자리는 내가 가겠다라고 나서는 것도 사실은 좀 웃기는 겁니다. 거기에 활동하고 있는 지역구, 어, 지역위원장도 좀 황, 황당할 거고, 뭐 하여튼 이 전략공천 지역구로 해놓고 거기를 좋은 인재를 공천하려고 하는 지도부의 의지에도 찬물을 끼얹는 행동이죠. 임종석 실장이 이렇게 행동하는 것은 좀 과도하다 이렇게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임종석 실장은 뭐 친문을 배제하는 것이냐 뭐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 친문을 배제하는 것이 아니라 임종석 실장이 무리한 요구 또 무리한 행동을 하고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고민정 의원 친문이지만 단수공천 받았잖아요.
이렇게 큰 선거를 앞두고 어? 절체절명의 선거에서 친문, 비, 친문, 친명으로 나눠서 이렇게 싸우게 되면 누가 좋아집니까? 국민의힘만 좋아지는 겁니다. 전쟁은 내전이 더 무섭다고 그랬어요. 뭐 중국 전쟁에서도 우리가 충분히 그걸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국공내전으로 완전히 국가는 피폐화됐지 않습니까? 민주당이 지금 내전의 길로 가고 있다. 오히려 국민의힘은 조용히 가고 있어요. 물론 거기는 총선에 출마하지 않아도 또 용퇴를 해주면 또 갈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많습니다. 앞으로 윤석열 정권이 삼 년 이상 남아있어요. 그러면 그 자리로 갈 수 있다는 희망이 있겠죠. 그럼 민주당은 이제 그런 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밥그릇을 놓고 세게 싸우는 것이죠. 뭐 국민의힘에게 도움이 되든 말든 국가가 어떻게 되든 말든 지금 내 자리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현역 국회의원들의 생각일 겁니다. 그리고 국회의원 출마자들의 생각일 겁니다. 내가 국회의원이 되지 않으면 나라도 없어. 이렇게 생각은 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민주당 내에 내전은 계속될 것이다. 지금 최근에 어, 불출마 선언을 했던 삼선 서울 도봉갑의 인재근 의원이 있어요. 이분이 음, 통합공천을 강조하긴 했습니다. 통합공천을 강조했어요. 이분이 통합공천을 강조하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죠. 친명, 친문 가르지 말고 통합공천을 하는 게 옳다. 예, 인재근 의원의 말이 맞습니다. 근데 기자가 물어봤어요. 당 상황은 이와 거리가 멀다는 의미냐? 그러니까 그런 측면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즉 지금은 친명 대 친문이 싸우고 있는 구도다라고 인재근 의원은 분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김남근 변호사가 그 후임으로 거기서 뛰고 있는데 이 변호사에 대해서도 지지하는 사람은 아니다라고 인재근 의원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선거는 어차피 일 대일 구도 아닙니까? 그러면 국민의힘 후보가 당선돼도 괜찮다라는 것으로 확대 해석할 수도 있는 겁니다. 다 함께 죽는 한이 있더라도 친명은 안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가 되는데 물론 통합 공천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지만 윤석열 정권과 앞으로 삼 년여를 싸워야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문학진 전 의원에게 이재명 대표가 또 전화를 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 뭐, 형님 이번에 뭐 불출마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걸 또 문학진 의원이 또 깠어요. 그러니까 또 권노갑 의원, 전 의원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나서서 출 정체불명의 비선 조직이 공천에 개입한다는 소문이 파다하다 이러면서 폭로를 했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죽는 길로 가고 있다. 망하는 길로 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렇게 당내에서 서로 저격하는 일이 벌어지면 어떻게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죠? 이전 이십일 대 총선에서 대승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그 권력의 맛에 취한 것은 아닌가, 좀 부끄러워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공천이란 게 그러지 않습니까? 자리는 하나인데 거기에 나가서 내가 국회의원이 돼보겠다는 사람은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도 그 공천은, 그 공천에 대해서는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은 현역 국회의원, 지역구를 지키고 있는 국회의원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이 너무 세요. 그래서 잡으면 당연히 나올 것이고, 이것을 가르마를 타는 이재명 대표 입장도 참으로 곤란할 것이라는 생각은 듭니다. 이십일 대 총선 때 너무 많이 당선이 됐지. 또 그 다음 지방선거에서는 대패를 했잖아요. 완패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자원이 그대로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어, 지방선거에 당선이 됐더라면 지금 다 뭐 시장 군수 이런 걸 하고 있을 텐데, 이분들이 다 떨어지면서 이번 총선에 모두 다 나온 겁니다. 얼굴 알리로 나온 분들도 많죠. 그래서 앞으로도 싸움은 계속될 것이다. 민주당의 내전은 계속될 가능성이 있다. 이재명 대표가 김대중 전 총재처럼 장악력이 있는 사람도 아니고 또 그렇게 절대 권력으로 당을 장악할 수 있는 시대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단수 공천을 한다거나, 지금 뭐 광주 광산을 같은 경우는 일 등하고 사 등하고를 붙였잖아요. 이 등, 삼 등을 배제해버리는 공천을 했단 말이에요. 공천이 아니죠, 거기는. 경선을 붙이는데 일 등하고 이 등하고 경선을 붙이는 게 우리가 볼 때 상식이잖아요. 근데 일 등과 사 등을 붙여. 이 등, 삼 등을 빼. 와, 이런, 이런, 이런 것도 합니다. <laughs> 예, 예, 민주당이 하여튼 지금 그러고 있어요. 하여튼 엄연한 친명, 이 사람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이러저러한 꼼수를 쓰는 것은 민주당이 망하는 길이다. 그러면 국민의힘하고 뭐가 다르냐라고 국민들이 물을 겁니다. 이번 선거 반드시 민주당이 이겨야 되는 선거입니다. 왜냐? 윤석열 검찰 독재를 막아내는 것이 바로 국회의원들이거든요. 그러면은 다수를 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민주당이 아, 내부에서 싸움이나 하고 있고 친명이니 친문이니 비명이니 친명이니 하면서 싸우고 공천 개판으로 하고 이렇게 되면 국민의힘에게 승리를 헌납하는 것이다. 이런 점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번 선거 망하잖아요. 이재명 대표 대권 대권의 꿈 완전히 날아간다. 그걸 아셔야 된다. 뭐 본인들이 더 잘 아시겠죠. 어, 시골에 사는 나도 아는데 어, 여의도에 사는 당신들이 모를 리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자리가 더 중요해. 내가 국회의원 되는 것이 중요하지. 뭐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게 뭐가 그리 중요하고 윤석열이가 독재를 하든 말든 뭐가 중요해. 내가 국회의원이 돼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보니 이런 공천 싸움이 일어나고 있다. 지금 민주당 공천은 개싸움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